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유정쌤 요가입니다. 오늘 어깨를 푸는 시퀀스로 힐링 요가 진행할 거예요. 평상시에 어깨 많이 뭉치거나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호흡 먼저 시작할게요. 편안한 주법으로 앉아볼게요. 양손은 무릎 위로, 손바닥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귀 어깨를 떨어뜨리고 편안한 숨을 잠시 이어갑니다. 자신의 숨 그대로 불편하지 않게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할게요. 숨 비우고, 자, 양손을 가슴 앞에 깍지하고 마시고 깍지한 손을 머리 위로 기지개를 크게 켤게요. 우리 팔꿈치를 완벽히 펴고, 자, 손바닥의 모든 면이 천장을 향하고 내쉬며 머리 뒤로 가져갔다가 다시 숨 마시고 위로 기지개 크게 켜보고, 자, 내쉬며 양손을 풀어서 오른쪽 팔꿈치를 잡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아래쪽으로 당겨줍니다. 뒤통수 뒤쪽으로 당겨주면서 고개를 들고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 아래쪽으로 조금 더 당겼다가 자, 머무를게요. 하나, 내쉴 때마다 당겨줍니다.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며 반대 방향, 나의 왼쪽 팔꿈치를 잡고 아래로 당겨주고, 자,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뒤통수로 팔꿈치를 밀어내며 고개를 들 수 있도록 하시고 내쉴 때마다 조금 더 당겨서 머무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 등 뒤 깍지하고 왼쪽 옆구리에 붙여서 손바닥을 붙이고 왼쪽 팔꿈치도 뒤로 열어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를 왼쪽으로 툭, 오른쪽 귀 어깨가 멀어지며 어깨 긴장을 풀고 호흡 바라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반대 방향, 오른쪽 옆구리에 붙이며 오른쪽 팔꿈치도 뒤로 보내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툭, 왼쪽 귀 어깨가 멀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숨 마시고 정면에서 양손이 등과 멀어졌다가 내쉬며 천천히 상체 숙여 내려가고, 자, 이마 또는 턱이 바닥에, 양손은 등과 계속 멀어지며 뒤통수 가깝게 가져갈게요. 하나, 어깨 가슴을 조금 더 크게 열어주고, 둘, 엉덩이가 뜨지 않습니다. 셋, 넷, 다섯. 자, 숨을 마시고 상체 올라와 내쉬며 양손 깍지 풀어 앞 바닥을 짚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을 쭉 뻗어 내려갈게요. 자, 상체 긴장을 툭 풀어내고 이제 등을 둥글게 말아 느리게 올라오고, 자, 앞 바닥을 짚어서 기어가는 자세로 갑니다. 무릎 간격 골반 넓이에 발등 바닥이, 양손 어깨 넓이, 손가락 사이사이 넓게 펼치고, 우리 왼손등을 뒤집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손목 밑을 지나갈게요. 오른팔을 위로 뻗었다가 등 뒤로 돌려 허리 뒤쪽 또는 허벅지 안쪽까지 깊숙이 잡아줍니다. 시선은 위를 바라보며 그대로 유지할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마다 나의 오른손이 허벅지 안쪽을 깊숙이 잡으며 오른쪽 가슴이 뒤로 활짝 열릴 수 있도록 할게요. 위에 있는 어깨는 뒤로 열리고 아래에 있는 어깨는 낮추며 긴장을 풀어내고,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오른쪽 어깨 활짝 열어내세요. 이제 그 팔을 천장으로 들어서 오른팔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뒤로 활짝 열어내고 나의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고 손등이 바닥 가까이 닿는다는 느낌으로 열어볼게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오른손바닥 천장, 손등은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낮춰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마시고 내쉬며 손바닥 짚고 왼손 제자리로 돌아오고, 자, 반대 방향 오른손등을 뒤집어서 마시고 내쉬는 숨이 손목 밑으로 넣고, 자, 왼팔을 위로 뻗어서 등 뒤로 돌릴게요. 허리 뒤쪽을 감싸거나 허벅지 안쪽을 깊게 잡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어깨 활짝 열어 시선은 위를 바라보고 그대로 머무릅니다. 조금씩 어깨 긴장이 풀어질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쉴 때마다 나의 왼손이 허벅지 안쪽 깊숙이 갈 수 있게. 그런데 골반은 틀어지지 않게 하셔야 돼요. 할 수 있는 만큼까지만 편하게 진행할게요. 이제 왼팔을 위로 뻗어서 마시고 내쉬는 숨이 뒤로 나의 손바닥이 천장을 향할 수 있게 손등 아래쪽으로 조금씩 낮춰봅니다. 어깨 가슴을 충분히 열어보고, 자, 역시 할 수 있는 만큼 하나, 호흡 바라볼게요. 둘, 내쉴 때마다 계속 이완이고 어깨 열어보세요. 셋, 넷, 다섯. 마시고 내쉬며 손바닥 짚고 오른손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양손을 삼십 센티미터 앞 바닥으로 가져가고 마시고 내쉬며 팔을 뻗어서 그대로 가슴을 낮출게요. 힙 밑에 무릎이고요. 자, 무릎 간격은 골반 넓이 그대로세요. 팔을 뻗어 내려갔을 때 자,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팔꿈치와 팔꿈치를 감싸서 그대로 가슴 낮추시면 되고, 여유가 된다면 팔을 앞으로 뻗어서 턱을 바닥에 또는 편한 쪽 뺨을 바닥에 두셔도 괜찮습니다. 잠시만 머무를게요. 이제 턱을 댄 상태에서 양 팔꿈치를 구부려 깍지하고 양손을 뒤통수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자, 여기에서 팔꿈치부터 겨드랑이까지 팔의 뒷면을 바닥에 밀어낼게요. 양쪽 가슴도 바닥 가까이, 턱도 바닥에. 목의 앞면도 늘리고 가슴을 천천히 바닥 쪽으로 낮추며 등 뒤쪽에 계속 컬을 만들어 볼게요.
다시 앞으로 뻗어내고 턱을 댄 상태에서 양쪽 가슴, 겨드랑이 바닥으로 잘 밀어내고 또는 할 수 있는 만큼까지만 모든 숨을 비워내고 이제 팔꿈치 바닥을 밀어내며 가슴만 들었다가 배를 대고 바닥에 바로 엎드려 줍니다. 우리 양팔을 양옆으로 벌려주고 어깨 높이로 두 발을 중앙에서 모아 발끝을 당겨줍니다. 자, 우리 오른쪽 뺨을 바닥에 두시고 왼무릎을 접어볼게요. 마시고 내쉬며 뒷바닥으로 발바닥 짚고, 자, 거기서 골반 살짝 들어서 앞으로 가요. 우리 오른쪽 엉덩이가 바닥에 닿도록 하시면 되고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이제 왼 엉덩이 바닥 쪽으로 낮춰봅니다. 상체 골반 비틀어질 거예요. 여기서 불편하시면 그대로 계시면 되고, 자, 가능할 때마다 왼쪽 엉덩이 바닥 쪽으로 낮추고, 자, 여기서 하나 더 가능하신 분들만 손등을 뒤집어서 바닥에 이제 왼손 뒤로 가져가 양손 깍지하며, 자, 어깨 가슴을 크게 열고 턱은 당겨서 목의 긴장을 풀어내고 그대로 머무릅니다. 서서히 왼쪽 엉덩이가 바닥에 닿는다면 왼다리 무릎까지 펴내고, 자, 눈을 감고 유지하시면 돼요. 어깨 상부 승모근을 풀어내는, 근육을 풀어내는 동작이면서 어깨 관절 유연하게 견관절을 풀고 어깨 가슴을 활짝 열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중간에 비틀다가 허리 불편하시면 무릎을 구부려서 비틀기 강하게 안 하셔도 괜찮아요. 조절하세요. 이 동작은 기억하셨다가 어깨 결릴 때, 뻐근할 때, 풀고 싶을 때 한 번씩 스트레칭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깍지한 손은 손바닥을 최대한 붙여서 양손이 등과 멀어지면 좋고요. 깍지 하셨다가 너무 불편하시면 풀어내시고 손바닥 짚으셔도 괜찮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만큼, 원하는 만큼까지 진행하시면 돼요.
자, 이제 손을 풀고, 자, 양손, 왼손 바닥, 무릎을 구부리고 천천히 골반 돌아오고 제자리로 돌아, 돌아오면 왼쪽 뺨을 바닥에 두 발 모아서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고 숨을 비우고 마시며 오른다리 무릎 접어서 내쉬며 넘겨줍니다. 다시 왼쪽 엉덩이 들어서 앞으로 왼 엉덩이가 바닥에 닿게. 마시고 내쉴 때마다 이제 오른쪽 엉덩이 바닥에 닿을 거고요. 안 닿으셔도 물론 괜찮죠. 가능하다면 손등 뒤집어서 바닥에 오른손 뒤로 넘겨서 양손 깍지. 깍지한 손바닥을 붙여내면서 양손이 등과 계속 멀어질게요. 자, 목의 긴장을 완벽하게 풀어내고 머무릅니다. 여유가 될 때마다 엉덩이 바닥, 더 가능할 때 무릎을 펴주고 눈을 감고 잠시 이완할게요. 우리 불편하지 않게 편안하게, 편안한 상태 그대로 힐링하고 이완하세요. 스트레스 받지 않고 내가 원하는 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내 몸이 허락하는 정도에서 충분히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시면 돼요. 잘하려고 노력 안 하셔도 되고 편안하게 하세요. 그만. 자, 양손을 풀어서 다시 오른손 바닥, 무릎을 접어서 천천히 느리게 돌아오고 돌아오시면 양손 가슴 옆 바닥에 자, 손바닥을 밀어내면서 기어가는 자세, 거기서 발끝을 당겨서 힙을 번쩍 down dog, 아도무카스바나사나, 팔, 다리를 쭉 뻗어내면서 손바닥, 발바닥 강하게 밀어내고 자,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게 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내고 시선은 무릎 사이 한 점을 바라보고 또는 발과 발 사이, 여유가 될 때 배꼽 바라보시면 돼요.
마시고 내쉬며 꼬리뼈를 천장으로 더 들어 올려서 무게 중심을 뒤꿈치 쪽으로 가져갑니다. 네, 어깨가 손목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고 다리 뒤쪽이 너무 많이 당기면 무릎을 구부리셔도 되고 뒤꿈치를 들어서 무릎을 접으셔도 돼요. 마시고 내쉬며 어깨 낮추되 눌리지 않게 역시 편안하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두 발 모아서 무릎, 발등 바닥, 힙을 뒤로 아기 자세로 갑니다. 자, 양손을 골반 옆에 손등 바닥에 아기 자세에서 잠시 이완할게요. 아기 자세에서도 쉬는 건데 불편하다면 무릎을 벌리거나 또는 편한 쪽 뺨을 대셔서 편안하게 계셔도 돼요. 엉덩이가 뒤꿈치에서 뜬다면 등을 말아서 상체 올라오고 바즈라 아사나에서 양손 깍지하고 마시며 깍지한 손을 머리 위로 기지개를 크게 켭니다. 이제 천천히 후굴의 형상을 만들어서 양팔을 귀 뒤쪽으로 느리게 넘겨볼게요. 가슴을 활짝 열고 마시고 돌아왔다가 비워내는 숨에 팔을 귀 뒤로 느리게 넘겨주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며 넘겨주고 자, 머무릅니다. 하나, 둘, 내쉴 때마다 조금 더 귀 뒤쪽으로 넘겨보세요. 셋, 어깨 견관절 조금 더 부드럽게. 넷, 다섯. 자, 양손 풀어서 등 뒤에서 깍지하고 우리 손바닥을 붙여내고 가슴을 조금 더 활짝 열어내고 마시고 내쉬며 팔꿈치를 아래로 펴서 양손이 바닥으로. 우리 턱끝을 살짝 당긴 상태에서 목에 긴장이 들어가지 않고요. 쇄골 어깨를 가로로 펴서 뒤로 열어내며 등 뒤쪽을 좁히며 양손이 아래로. 자, 어깨 조금 더 활짝 열어냅니다. 하나, 배꼽은 등 쪽으로 끌어당긴 상태 유지해요. 둘, 무게중심이 뒤로 오지 않게 계속 앞쪽에 있어요. 셋, 가슴의 방향을 정면으로 밀어내고 넷, 다섯. 자, 양손 천천히 깍지를 풀고 무릎 옆 바닥에 마시고 내쉬며 이마 바닥. 아도무카 바즈라아사나 잠시 머무를게요. 상체 올라오고, 자, 올라오시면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고 잠시 머무릅니다. 자, 이십 분 동안 어깨 위주로만 아사나 진행하면서 풀어보았는데요. 어깨 뻐근하거나 많이 뭉쳐있거나 어깨 풀고 싶으실 때 이십 분 투자하셔서 자, 반복적으로 자주자주 풀어주시면 어깨 뭉침, 결림 많이 좋아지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잘하셨고 고생하셨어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나마스테.